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앞에서 주님으로 채우고 또 그 주님으로 온전해져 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이십일 절까지 말씀만 읽고 우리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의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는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 성전 봉헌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맨 앞에 서 있는 그 솔로몬의 모습, 그리고 그것을, 그곳에서 솔로몬은 이 백성들을 향한 기도를 합니다. 다윗의 언약에 근거해서 백성들과 함께 그 기도를 들어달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죠. 여호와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어, 솔로몬은요, 오늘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해서 적에게 피해가, 패하거나, 패하거나 흉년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또 자연재해를 당해서 돌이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용서해달라면서 기도하게 되죠. 솔로몬의 중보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중보 기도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자, 오늘 본문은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과 세운 언약을 언급합니다. 두 번째는 재앙의 때의 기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을 위한 기도, 그리고 은혜에 대한, 은총을 대한 그 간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이렇게 기도하는 부분이 있죠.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의 다양한 신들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의 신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최고의 신이며 또한 유일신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분만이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그분만이 사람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기독교는 이 세상의 종교와는 달리 종교가 아니라 생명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요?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주의할 것은 십팔 절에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학자들은 많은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데 문맥상으로 보자면 우주로도 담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존재하심, 그것을 성전 안에 임재해달라고 하는 이들의 기도가 솔로몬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묵상을 할 때 우리는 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서 하나님 나라의 관점의 묵상을 하도록 제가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자면 그 답은 더 명확해질 것 같은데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늘과 하늘들도 감당할 수 없는 그분이 하나님의 존재하심입니다. 그분의 크기라고 할까요? 성전은 그냥 단지 하나님을, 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는 곳 정도로만 우리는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하나님의 존재를 성전에 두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결국 어떤 위험성이 있냐면요, 하나님을 사람이 통제하고 공간 안에 가두어서 그 공간 속에서만 영향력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것은 그릇된 시도가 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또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하나님이 또는 그 성전이 우상의 신전으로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룩한 처소로 바꿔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때나 지금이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존재 인식의 수준을 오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십팔 절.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이까. 오늘 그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하고 언약궤를 모셔드리고 중요한 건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가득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오늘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손을 듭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것, 모든 백성들 앞에서 솔로몬이 백성들을 중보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그 임재를 그 사모하면서 두 손을 들고 간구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섰던 것처럼 오늘 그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된다면 솔로몬은 이런 간구를 하죠. 왕의 자리에서 그 후손들이 끊어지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 조건이 있습니다. 그 기-, 조건은 바로 뭐냐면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대로 행하기만 한다면 라는 단서가 붙게 되죠. 율법을 지키면 그렇게 해달라라고 하는 것이죠. 문제는 그렇게 기도해 놓고 오늘 이 기도자가 솔로몬이 그렇게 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고 여호와 앞에서 살 것처럼 해놓고 정작 그 후에 그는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삶, 그 삶을 선택하게 되죠. 성전이 완공되어지고 난 후 그 국력을 신장시켰습니다. 그리고 많은 주변 국가들로부터 조공을 받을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국가가 되었죠. 하지만 여기서 정치적 목적 때문에 타협이 시작됩니다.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면서 그들이 가져온 이방 신들을 용납하게 됩니다. 이 솔로몬 중심 속에서 말이죠. 이방 신전을 세워 섬기도록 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방 신을 그가 또 섬기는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하는 기도와 솔로몬의 이후의 행동을 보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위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과 행동이 같지 않는 부분이죠. 마치 기도는 기도고 삶은 삶인 것 같은 그의 모습 그리고 선택을 우리는 봅니다. 실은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이죠. 저는 본문을 보면서 그것을 생각해 봅니다. 기도할 때는 때로는 거룩하게, 때로는 경건하게 기도하지만 결국 우리가 선택하는 것을 보면 그 하나님을 추구하는 방식도 문제고 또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행하고 있는 신앙적 행위 자체도 참 잘못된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복주지 않으면 끝내 끝내버릴 것 같은 그런 단호함도 보고요. 뜨겁게 기도할 때도 있고, 그리고 때로는 그렇게 기도를 해놓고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언제 그렇게 열정적으로 기도했는가 할 만큼 그런 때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 좀 이런 묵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솔로몬이 원하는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가? 우리의 삶을 비춰봤을 때 먼저 복받을 생각을 하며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복받을 생각과 그것이 주어졌을 때 행동들에 대한 그것이 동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응답을 원한다면 먼저 응답을 받은 자처럼, 받은 자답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결국 기도는 거룩하게 해놓고 자신의 삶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그 솔로몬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 안에도 기도는 거룩하고 예배도 거룩하고 신앙적 다른 행동들도 거룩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기도의 응답을 원한다면 우리는 응답을 받는 자답게 우리의 현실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진짜 하나님이 높여지는 방식이고 그것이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적 행위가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정치인은 그의 약속대로 그 정치인의 삶을 살면 되겠죠. 선생님은 가르치는 대로 살면 되겠고, 목사인 저 같은 경우에는 설교한 대로 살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도 살아간다면 우리의 세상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마 우리는 이 세상에서 천국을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은혜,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지 않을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이뤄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끊임없이 바라보며 이 사, 솔로몬의 결국을 우리가 알면서 이 사건을 바라볼 때 그의 선택이 잘못되어 있음을, 그의 기도는 온전했으나 그 기도 이후에 그의 삶은 온전치 않음을 우리는 보잖아요. 오늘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 서고 기도하고 하는 이유는 결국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자로서 그의 삶도 또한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리스도인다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살피는 시간입니다. 정치가가 공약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자기를 살피고, 선생님이 가르치는 대로 자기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끊임없이 자기를 살피며, 목회자도 설교하는 대로 그렇게 나를 살피고 성도도 그렇게 말씀 앞에서 나를 살필 수만 있다면 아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좀 더 은혜롭고 아름다운 삶이 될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오늘, 오늘 자신이 사람의 눈에 보기에 아주 크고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그리고 그 안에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말이죠. 솔로몬은 오히려 겸손하게 그 하나님을 존재 방식을 인정하면서 사람이 만든 집에 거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서 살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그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는 그 어떤 것들이 선하다 하여도 정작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묵상의 자리, 그리고 오늘 우리의 예배의 자리, 오늘 우리의 경건의 어떤 현장이든 오늘 하나님의 임하심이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분의 성전에, 그 성전에 그분의 임재하심이 임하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어떤 일을 행하든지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할 수 있도록 이러한 겸손과 간구가 필요할 줄 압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매분 매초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죠. 날마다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필요하고 그분의 임재하심이 필요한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이렇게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될 때 하나님은 임하실 줄 믿습니다. 자, 솔로몬의 중보 기도를 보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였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높은 보좌에 이 땅에 낮고 낮은 저희들을 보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기도를 들으실 것을 믿고 간구하는 그 삶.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악을 차단해 주시고 소원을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간절한 그의 기도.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보시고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기도한 만큼 기도한 자답게 기도에 응답받을 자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에 낮고 낮은 곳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묵상의 현장에 함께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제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기도도 이 솔로몬처럼 간구할 수 있게 하시고 무릎 꿇게 하시며 또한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하게 인식할 수 있는 고백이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보시고 들으사 하나님 내 안에 당신을 가득 채워주시고 또한 내 삶 속에 그 온전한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만 바르게 하는 자, 예배만 바르게 드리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을 기억하고 그 임재 합당한 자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말입니다. 여러분의 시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살펴지시고 또 그 살핀 만큼 그렇게 보수되고 세워져 갈 수 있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